우리 위정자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총을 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민족의 위정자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하시고 위정자들에게 아버지 지혜와 총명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 주시고 예수님을 잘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섬기고 국민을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회에 안정되게 이끌어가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위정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고 주여 놀라우신 은혜와 충만한 성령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할렐루야 믿사옵고 감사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 위정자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북의 모든 위정자들이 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을 섬기고 국민을 섬기고 사랑하고 평화하고 정의를 세우고 정직하고 진실한 위정자의 정신을 가지고 잘 행할 수 있도록 간섭하시고 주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